오늘은 행운의 부적 중 금전 행운의 상징인 황금 열쇠를 나눠드리겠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이 황금 열쇠는 고대 황실부터 큰 부자 집안에서만 쓰이던 재물의 기운을 담은 부적입니다. 이 부적은 구독을 하셔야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그 순간 흩어져 있던 금전의 운이 당신 것과 단단하게 연결되기 시작합니다. 거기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당신 이름을 따라가는 행운의 흐름이 한 번 더 강해집니다. 이 귀한 금전 행운의 부적 황금 열쇠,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과 댓글로 재물의 행운을 연결해 두시기 바랍니다. 제가 나눠드리는 디지털 부적은 쓰지 않는 핸드폰 있다면 눈에 잘 띄는 곳에 켜두시면 현몽할 수 있기에 큰 복이 생깁니다.